오늘 마태복음 이백칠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때, 그때는 이제 소경되고 벙어리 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줬을 때 바리새인들이 당신은 귀신들의 힘으로 하는군요 라고 어, 예수님의 참복음을 비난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너희가 잘못했다라고 그들을 말씀하실 그때입니다. 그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중 몇몇이, 예수님 주변에 항상 군중도 있었고 고집한 사람도 있었고 어, 서기관과 바리새인 옆에 있었죠. 서기관은 많지 않았는데, 많지 않았는데 서기관들이 옆에 있었다는 것은 그 당시에 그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좀 특별히 생각했을 거예요. 왜냐면 예수님 당시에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런, 이런 사람들이. 그 랍비 행세하며 선지자 행세하는 사람이 되게 많았습니다. 예수 당시에도. 근데 서기관들은 그 당시에 지금 대학교 목사 정도의 수준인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는 그 중에 예수님께서는 더 놀라운, 어, 어떤 관심 대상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 몇몇이 선생님, 그들을 나름대로는 최고 호칭이에요. 왜냐면은 그 서기관이면 바리새인 중에 선생이거든요. 바리새인들의 바리새인, 서기관들의 신학 박사이며 아, 말씀을 이렇게 해석해주는 사람들인데, 이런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선생님한다는 얘기는 존경심에 의해서 말할 겁니다. 아, 굉장히 호의적으로 봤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선생님, 당신에게서 표적을 보기를 원합니다. 또 좋은 말 합니다. 왜 좋은 말이냐면, 지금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말씀, 설교하시고 말씀하시는데 그 증거가 뭡니까? 그러니까 증거가. 그 당신이 맞다는 증거. 정말 예수님이 하늘에서 왔다는 그 증거가 뭡니까? 라는 거예요. 표적은 뭐냐면, 표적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제 아픈데 나았어요. 표적일까요? 그건 이적이에요. 이적은 뭐냐면, 아, 평범하지 않은 어떤 기적적인 사건. 이적이에요. 표적은 뭐냐면, 표적은 그걸 낳은 사람이, 낫게 한 사람이 하나님에게서 왔다는 증명이 될 때 표적이 되는 거예요. 약간 용어 차이예요. 이적이 대 표적은 차이란 게 아니라, 이적은 자연법상, 자연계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 이적입니다. 근데 그 이적을 일으킨 그 사람에 대한 평가, 어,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에서 온 거야 라는 결론, 이 표적이에요.
뭐냐면 예수님 당신이 이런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하면서 우리가 심판받아 지옥 간다고 하는데 하는데 표적이 뭐냐 그거예요. 쉽게 말하면 당신이 하는 말씀이 진짜임을 증명하십시오라는 거예요. 표적을. 여러분, 그래서 이 표적 때문에 때문에 이 종교계는 늘 몸살을 앓습니다. 내가 어떤 교회를 개척했어요. 했는데 내 복음이 진짜니까 아니니까 뭐, 뭐 이런 모를 겁니다. 모르잖아요. 당연히 모르죠. 내가 어떤 말씀을 전하는데 몰라요. 진짜 하나님 말씀인가? 진짜 무슨 뭐 또 이 사입이나 아닐까? 그런 궁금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인간이 구하는 거냐면 표적을 구하는 거예요. 어, 진짜, 진짜냐? 뭐 나타내봐 그런 거예요. 그럴 때 거기 온 성도 가운데 죽은 자가 살아난다. 그러면 좀 표적이 되죠. 어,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데. 표적이 되죠. 또는 하늘의 명령에서 하늘에 있는 불이 쏟아진다. 엘리야처럼. 표적이 되죠. 한 불을 누가 쏘겠습니까? 하나님 외에는. 그렇잖아요. 또는 표적적으로 어떤 바위가 있는데 바위 명령 바위가 들려버려. 이건 누가 하냐고요. 그래서 표적의 일환으로 우리 사람들이 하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주의 깊게 들어야 됩니다. 사람들이 표적을 보여주기 위해서 세 가지를 해요. 뭐가? 종교계가. 첫 번째로는 은사의 활성화예요. 은사는 원래 성의 은사죠. 은사 아홉 가지 은사가 있죠. 이 은사를 하면은 뭔가 있어 보여요. 방언하지 않습니까? 통변하죠. 있어, 있어, 통변하죠. 있어 보이죠. 예언하죠. 있어 보이죠. 영웅멸하죠. 있어 보이죠. 또 능력 행함. 막 능력 나타납니다. 그리고 신유. 그리고 믿음. 말씀, 지식, 지혜. 여러분, 이 성령의 은사를 발휘하면요, 있어 보여요. 그래가지고 은사를 통해서 하늘에서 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제가 뭐라 합니까? 은사를 받아도 행해도 이제 지옥 간다고 저는 그러죠. 다시 말하면 이건 진정한 표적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근데 여러분들은 은사가 나타나면 꺼벅 죽습니다. 와, 내 방언을 다 통변해줘. 어우, 막 예언해줘. 내 미래를 다 알려주셔. 어, 나 영분별해가지고 그 사람 막 다 보여. 막 마귀인지 하나님인지. 여러분, 또는 아픈데 아니면 병이 나. 여러분, 이런 은사 자체로서 표적을 이해하는 겁니다. 어, 하나님이 함께 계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은사와 함께 한다는 것이 표적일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냐면은 은사는 내가 지옥에 들어가도 은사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한때 거듭난 크리스찬, 거듭난 사람이 은사를 받을 수가 있고 은사는 없어지진 않습니다. 그냥 갖고 다니는 목걸이를. 이혼해도요, 결혼 목걸이를 안 뺏어가요. 하나님은 안 뺏어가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어, 여기서 미혹되는 거예요. 아, 은사 당해. 그래도 그 사람 지옥 갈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데 지옥 가는 은사한테 가면 여러분도 같이 오염돼서 지옥 수 있는 거예요. 이 참, 은사적인 표적은 대부분 이, 이 소위 말해서 신비주의나 신사도라든가 좀 성경을 잘 모르고 이게 좀 뭘까 좀 체험적인 신앙에서 나타날 수 있는 표적이에요. 체험적인 신앙. 그래서 체험을 중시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서는 뭐예요? 이런 은사적 표적을 좋아합니다. 근데 나중에 한참 지나면 이제 개똥이구나 하고 알게 됩니다. <laughs> 이게 본론이 아닌 걸 알게 돼요. 이 은사적 표적 때문에 사람들이 미혹되고 은사의 표적을 좋아하기 때문에 정통 보수는 뭡니까? 은사주의라는 걸로 붙이죠. 은사주의. 이 은사주의를 붙이는데 사실은 이게 왜 왔냐면 은사가 좋은 거죠. 하지만 은사는 표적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아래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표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계시입니다. 계시. 계시 뭐냐면 은사랑 관계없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뭐 천국을 갔다 온다는 거야. 뭐 지옥 갔다 온다는 거야. 또 하나님이 뭐, 뭐 말씀하시고 또 어떤 그런 계시가 이런 게 있어요. 막 쓰러뜨리고 그래서 막, 막, 막 직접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계시는 뭐냐면은 이 성경책은 특별 계시라고 그러죠. 그리고 이 만물, 우주는 일반 계시라고 합니다. 일반 계시. 그런데 이 특별 계시가 성경 말씀인데 어떤 인간은 어떤 계시를 원하면은 하나님을 이거 말고 성경 말고 직접 보고 싶어요, 사람은요. 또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예, 여러분, 여러분도 당연히 아멘이죠. 아니, 표적이죠. 하나님 나타났는데. 하나님 나타나셔가지고 여러분을 얘야 누구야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당연히 이건 뭐 아멘이죠. 그래서 인간의 두 번째 표적은 뭘 주면 계시를 좋아해요. 아, 천국에 올라갔는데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아 하면 우리는 막 감동을 받습니다.
감동받아요. 지옥 갔는데 이 아내가 지옥을 보여주마. 아멘. 하, 저기서 어떤 누굽니까? 그럼 예수님이 음, 저는 어디서 온 자니라. 아멘. 하고 우리는 직접 보고 싶어해요. 직접 보는 데 있어서 이걸 특별계시라 부른다면, 부른다면 지금 말하는 직접 보는 거 뭐예요? 이거는 특별계시가 아니고 그냥 우리가 말하는 그냥 계시라고 불러요. 계시. 하나님의 계시, 현현. 이런 현현을 좋아해요. 그러면 과연 이 계시가 표적이냐예요. 여러분, 정말 계시가 표적일까? 아닙니다. No예요. 왜 아니냐면 이런 계시를 마귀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문제가. 계시를 하나님이 할 수도 있어요. 지금도 계시는 존재합니다. 없지 않아요. 그러나 문제가 마귀가 할 수 있고 마귀는 하나님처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자, 하나님처럼 하는 그 계시와 하나님 인간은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구별할 수가 없어요. 네. 마귀가 하나님처럼 행동하는 데 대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인간에게 없어요. 영을 받았다고요? 그것도 안 됩니다. 계시는요. 그건 안 돼요. 그러니까 계시가 올 때 우리는 무방비예요. 사실은요. 표적이 될 수 없어요. 표적은 뭐냐면 진짜 하나님에서 왔다는 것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네가 하는 말이 진짜냐? 보여줘. 증명해봐. 그러면 우리는 은사하다가 어, 이것도 안 되겠네. 은사로도 안 돼. 표적이 나타나야지. 그래서 뭡니까? 이슬 성전이 임해가지고 안개처럼 쫙 이러면 오, 하나님. 또는 이제 말하는데 불이 막 입에서 막 나간다거나 무슨 뭐 어떤 무슨 뭐 또는 무슨 뭐 팍 쓰러졌는데 막 정말 갔다 왔다 이런 이런 뭔가 보고 싶어요. 하나님을요. 하나님을 감각적으로 느끼고 싶어하고 보고 싶어하고 듣고 싶어합니다. 저는 사람은 뭐예요? 뭐 만나면 얼굴 보고 인사하고 악수하고 포옹하고 뭐합니까? 이 뭐예요? 똑같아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가지고 뭔가 나한테 나타나고 싶어해요. 그래서 직접 계시를 추구해요. 직접 계시. 자, 이 특별 계시 외에 직접 계시를 추구합니다. 직접 계시. 존재하냐고요? 존재해요. 하지만 그것도 표적은 아니에요. 왜? 직접 계시의 상당수는 마귀에서 오기 때문이에요. 상당수가. 그러니까 직접 계시도 표적은 아니란 말씀입니다. 표적은 뭐냐면 진짜 당신이 하나님이라는 분에서 왔느냐라는 증명이 표적이거든요. 증명. 근데 계시를 해보니까 어 이거 헷갈리네. 이거 지금 이게 아, 아니었네. 나중에 이제 깨달아요. 하도 하다 보면, 오래 하다 보면 이제, 아, 그때 한 음성이 음성이 아니었네. 그때 본 게 진짜가 아니었네. 여러분 지금 어떤 사람들이 지옥 가면은요, 지옥이 사람 모양으로 있대요. 메리 웹스터가 쓴 글을 보고 그대로 자기, 자기가 인용한 거 사실은요. 여러분 맥스 벡스터가 쓴 그 내용 가지고 집사람들이 지금도 지옥 가면 그, 그렇게 말합니다. 그 배운 거예요, 사실은. <laughs> 배운 거래죠. 계시 많은 내용들은 배운 내용이에요. 직접 계시가 아니라. 여러분 천국 지옥 내용을 읽으면은요, 많은 내용들이 그 사람의 사상에 들어가 있어요. 사상이. 많은 내용들이 그 사이, 그 사이에 자기가 옛날에 읽은 책들이 들어가 있대요. 여러분 저는 제 대학교 사 학년 때 천국 지옥 이 책들을 수없이 읽어봤어요. 그때도 많았어요. 여러분 지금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이. 여러분 지금 천국 지옥이 있죠? 옛날에도 많았습니다. 그런 얘기들이. 근데 읽다 보면은요, 다 어디서, 어디서 들은 얘기가 전파예요, 전파. 막 무슨 우리가 말 전파한 것처럼 이게 뻥튀기가 돼요. 어떻게 돼? 어떻게 했느냐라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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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요. 여러분 이 직접 계시가 표적이 아닙니다. 세 번째 뭐냐? 세 번째가 어떤 표적이 인간이 우리가 행하느냐? 은사도 아니고 계시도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은사 계시가 아니라고. 그게 믿음이 아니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표적을 구할 때, 아, 계시도 아니야. 그럼 이제 뭐예요? 없는 겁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저들에게 표적을 보여줘야 되는데 보일 표적이 있을까요? 없어요. 없습니다. 표적은 존재하지 않아요. 왜? 마귀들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표적을. 여러분, 마귀가 만약에 할 수 없다면 할 수 없는 건 표적이에요. 근데 마귀는 모든 걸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표적은 없는 거예요. 근데 뭘 또 표적을 하느냐? 표적을 뭘로 보여주느냐? 사람들이? 표적은 사람들이 기도 응답으로 보여줍니다. 여러분, 그게 위험한 겁니다. 세 번째 표적입니다. 너 마음에 믿어. 될 거야. 됩니까? 돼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세 번째 표적에 드디어 넘어갑니다. 믿음을 가져. 될 거야. 정말 됩니다. 왜냐면 인간은요, 인간은, 이건 어떤 동물이면 인간은 영이 있어요. 이 영은 말이죠, 굉장한 파워가 있습니다. 파워가. 여러분, 이방 종교에서도요, 몸을 유체이탈이라든가 몸을 뜬다든가 신령한 것을 만들어서 가상에서 만들 수가 있고요. 굉장한 힘이 있어요, 이 우리 영이라는 게.
우리 영은요, 신비해서 내가 어떤 걸 믿으면 되게 돼 있어요. 그게 원래 이건 자연현상이에요. 이거는 성경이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믿음론은요, 이거는 마귀가 쓰는 방법인데, 표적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와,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믿으세요. 그러면 마음의 믿음이 옵니다. 그 믿음은 성경의 믿음 아니에요. 그러면 진짜 됩니다. 진짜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더라도 있잖아요. 옛날에 다니는 그 목사님이 어 이제 이 목사님이 불교에 아주 심취하신 분이었습니다. 늘 화두를 하고 아침마다. 그러니까 불교인 중에 아주 굉장한 수행인이죠. 새벽마다 기도를 하니까 새벽 기도를 혼자 불교인으로서. 이분이 또 저를 이제 그 이분은 이제 저를 돌아다니면서 이제 많이 이제 가르침을 받는 분이셨는데 아주 신비한 그 도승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 불교 스님이신데 이분이 그분을 이제 딱 막 만나서 그분이 하는 말씀이, 이분이 아직 기독교 오기 전이에요. 누구누구야? 예. 너 마음에 믿으면 믿는 대로 돼. 누가? 스님이. <laughs> 여러분, 이거는요, 이 믿는 대로 된다는 거는요, 기독교 얘기가 아니래요. 네가 믿으면 그대로 돼. 그리고 이분은 그때도 믿음을 소유합니다. 그 상태로 이제 교회에 오셔서 이제 드디어 사역하셨어요. 역시 믿음 대로 됩니다. 잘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은 사실은요, 상당히 많은 우리 안에는요, 샤머니즘과 기복신앙과 세상적인 믿음이 다 흡수되어 있어요. 이거를 마치 기독교로 생각해가지고 뭐합니까? 설교를 하는 것뿐이에요. 그러면 오는 사람들은 그거를 성경으로 생각합니다. 진짜 되네. 진짜 응답이 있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은혜의 하나님, 오시옵소서 믿습니다. 하면 또 된대요. 표적이에요. 어, 살아계시구나. 가짜입니다. 여러분, 은사도 표적이 아니고, 그리고 기도 표적이 아님을 여러분 아셔야 되며, 동시에 이런 믿음을 통한 너 표적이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왜 아니냐요? 그건 또 천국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말한 사람이 진짜는 아닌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말한 사람은 자기가 있지만 사실은 그 뒤에 마귀가 있는 거예요. 마귀는 압니다. 마귀는 힘들어 되는 걸 알아요. 그리고 그 사상을 집어넣는 거예요. 믿음에 대해서. 뭘 펴도 믿음이에요. 뭘 해도 믿음이에요. 뿌리가 뽑혀 던지면 던질 것이요. 뭘 해도 믿음입니다. 말이 고백하고 오면 된 줄 믿으라. 표적입니다. 진짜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이 신앙세계라는 많은 것 속에서, 속에서 표적은 없음을 아십시오. 우리가 내가 하나님에서 왔는가 왔는가를 우리가 증명할 방법이 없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표적주의가, 표적주의가 위험한 걸 아셔야 합니다. 사람들은 표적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귀신들은요, 여러분, 귀신들 잘 맞춰요. 여러분, 이 점집에 가서서 또는 신령한 무당 만나면은요, 아, 잘 맞춥니다. 이 우리 마음도 다 꿰뚫습니다. 여러분, 귀신들이 꿰뚫어요, 마음도요. 여러분, 예언서가 나가지고 아는 거 외에도요, 우리가 귀신 충만해도 다 안 돼, 그렇게. 저는 경험 많아요. 저 사무실에 옛날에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와가지고 저를 다 꿰뚫습니다. 성격이 어떻고, 성향이 어떻고, 다 알아요. 여러분, 그 사람이 그 과연 표적입니까? 아니에요. 귀신들도 다 압니다. 귀신들도. 근데 이렇게 하나님에게서 오지 않은 것들을 가지고 만든 이 신앙세계를 뭡니까? 기독교로 포장을 싹 해서 뭡니까? 기독교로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기독교화시킵니다. 이게 신앙인 줄 알고 있어요. 아닙니다. 신앙 아니에요. 이 표적이라는 것을 인간이 원하죠. 왜? 하나님 안 보이지. 이건 봐도 뭐 그저 그렇지. 그리고 뭐합니까? 하나님에서 왔던 것을 알려, 알려, 알아야 되는데 방법이 없으니까 뭡니까? 표 찾는 건데 표적이 없어요, 원래요. 표적 없으면 아셔야 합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표적은. 그럼 하나님 정말 안 나타나실까요? 나타나십니다. 언제? 예수님 안에 들어갈 때 나타나십니다. 모세는 홍해를 건넜습니다. 요단강을 건넙니다. 다 표적이에요. 구름 기둥, 불기둥 표적입니다. 만나 모습 표적이에요. 언제 나타나느냐? 진정한 표적은 예수님을 찾을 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들어올 때 시작되는 거예요. 사실 표적은요. 그래서 귀납법적입니다. 이런 신앙은요, 절대 결론이 온 게 아니라 결론이 도달돼야만 내가 그것을 느끼는 거예요. 결혼을 해야만 아는 거예요.
결혼 전에 몰라요. 우리가 신앙의 것은 예수님 안에 들어와야만 그때 드디어 하나님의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거꾸로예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요, 모든 표적이 미혹입니다. 예수님 안에 들어오면 표적이 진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그래서 이 표적주의 때문에 사람들이 미혹돼가지고 본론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표적을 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구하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 어, 진짜 저한테 어떻게 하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이 특별 계시며, 이 성경 말씀이 직접 계시며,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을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이심을 깨닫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은 평생을 표적을 따라 다닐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나중에 그게 아니었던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 안 읽어본 책이 없습니다. 저는 성경 외에도 안 본 책이 없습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제가 이것을 할 때 확신 없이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표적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표적 없다는 사실을 빨리 깨달으십시오. 여러분, 그 다음 내용들이 제 말을 증명합니다. 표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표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표적을 찾는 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찾는 신앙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이 말씀 안에 모든 표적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 모든 게 들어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 외에 추구할 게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외에 아무것도 찾을 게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과 함께 하시며 이 말씀으로 우주를 지배하고 나를 지배하며 말씀으로 통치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세계로 들어오지 않는 한 구원도 어려웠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기가 어렵습니다.